채소야 뭐 기본적인 대파, 양파 이 정도만 있으면 되고요. 일단 두부니까 두부는 있어야겠죠. 두부 음식이기 때문에. 그리고 이제 뭐 설 때, 뭐 추석 때 명절 세트 같은 거, 햄 통조림 같은 거 많이 들어오잖아요. 그죠? 그런 거 이제 뭐 한 캔 정도 있으면 넣으세요. 넣으시는 게 맛이 훨씬 좋아집니다. 훨씬 좋아지고, 양파는 두껍게 두껍게 그냥 썰어 주시면 되고, 대파는 흰 부분을 최대한 얇게 이렇게 썰어 주시는 게, 저거는 저렇게 썰고 나서 저렇게 쪼물쪼물쪼물 하면은 이쁘게 일어나요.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되고, 나중에 다 하고 나서 접시에다 고명 올리려고 하는 거니까 나머지 파는 넣고 다 졸일 거예요. 끓일 때 다 넣고 졸일 거기 때문에 그냥 어슷 썰어서 무심하듯 시크하듯 그냥 저렇게. 일단 기본적으로 이거는 밥반찬도 좋지만, 이게 술 좋아하시는 분들, 이게 또 소주 이거 맨날 맨날 한 잔씩 때리시는 분들, 그런 분들이 속이 안 좋아. 그 다음날 일어나면 아 속도 쓰리고 소화도 안 되고 속이 되게 불편하거든. 술을 이렇게 맨날 이렇게 한 잔씩 때리시는 분들이 있잖아요. 소주 같은 거. 제가 그러는데 이게 그래서 막 이것도 먹고 저것도 먹고 술안주 막 이것도 먹고 저것도 먹고 하는데, 많이 마시면 그 다음날 이제 속이 불편하단 말이지. 근데 이런 두부 같은 거로 좀 안주하시고 배를 채우시면 속도 든든하고 그 다음날 불편하지도 않아요. 막 기름기가 있어서 막 배가 막 난리 나는 것도 아니고, 얼큰하면서 짭조름하고 두부처럼 몽실몽실하고 해가지고 속도 든든하고 소주도 잘 들어가고 괜찮아요. 얼큰하고 국물도 자박자박하게 있고 밥도 같이 드셔도 좋고 술로만 드셔도 되고 밥으로만 드셔도 좋고. 두부는 조금 큼직, 그 두부 한 모가 있죠. 그거를 뭐 6등분 혹은 9등분 내지 낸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큼직큼직하게. 햄도 뭐 없으시면 뭐 안 넣으셔도 되겠지만 집에 있는 햄 같은 거 아무거나 드셔도 돼요.
조금 한 입 크기 정도로 물을 500ml 정도 받았고요. 다진 마늘 한 스푼, 그리고 간장 하나, 그리고 지금 들어가는 게 뭐냐면 청간장이에요. 청간장. 그러니까 거의 지금 맨 처음에 넣은 간장은 색이랑 향이랑 약간 이런 느낌 개념인 거고, 지금 이거는 간을 청간장으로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주된 간이 청간장인 거고, 보조가 이제 그냥 간장, 혼다시 이 정도겠죠. 맛술도 3개 넣었고요. 고운 고춧가루 2개, 그리고 혼다시 한 반 정도. 요거는 뭐 어쩔 수 없이 혼다시가 좀 들어가야 됩니다. 없으시면 뭐 다시다나 뭐 치킨스탁 드셔도 되고, 감칠맛 내는 거 조금만 넣으시면 좋을 것 같고, 양파 썰어놨던 거, 대파 썰어놨던 거, 그냥 넣으세요. 네, 넣으시면 되고, 이제 끓입니다. 그리고 이제 거시기 뭐냐, 햄 넣고 다시 또 끓이세요. 사실 이게 이 영상 끝났어요. 이제 이거 넣고 마지막에 두부만 딱 넣고 계속 졸이시면, 계속 끓이시면 됩니다. 김치찌개 막 오래 막 바글바글바글 오래 끓이듯이 이것도 국물이 있는 게 좋다. 그럼 조금 덜 졸이고, 국물 없는 게 좋다. 그럼 좀 더 졸이고, 근데 이제 먹기 전에 아우 조금 싱겁나 하면 간장 더 넣고, 아 좀 난 좀 달았으면 좋겠는데 하면 마지막에 물엿이나 이런 거 조금 더 넣고, 혹은 뭐 후추나 참기름 같은 거 뿌려서 딱 드시면 됩니다. 이게 두부 넣고 졸이면 끝입니다. 이제 저 상태에서 이제 그냥 졸이면 끝이에요. 지금은 이제 국물이 많아서 조금 그렇긴 한데 그냥 졸이면 돼요. 이게 얘가 두부찌개와 두부조림 그 중간에 어느 선에 걸쳐져 있는 그런 딱 느낌인데, 한번 해 드셔보시면 조금 와요, 이제 느낌이. 근데 이게 소주 진짜 한 2병 때려요. 진짜 소주 각이야 이거. 이거 지금 영상 보고 있는데 나도 지금 소주 땡긴다 진짜. 그 정도. 이제 접시에 이쁘게 담으시면 되고요. 밥 식사하실 때도 괜찮고 술 안주로도 괜찮고, 두부가 몸에 좋잖아요. 안 좋은 거 막 아무거나 드시지 마시고, 그래도 한잔 하실 땐 든든하게 속도 보호해주고 속도 채워주고 그 다음날 편한 이런 두부 갖고 술안주도 한번 드셔보세요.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